나주시 만세! 우리 윤병태 나주시장 후보님을 여러분에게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실력과 능력이 검증된 경제 계산 전문가인 저 윤병태가 이제 우리 나주를 한번 확 바꾸고자 합니다. 그래서 더 큰 나주, 더 새로운 나주, 알찬 나주를 만들고자 합니다. 오로지 이 길에 있어서 시민 여러분만 믿고 가고자 하는데 그래도 되겠습니까?
윤병태 후보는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민주당의 공천자, 도의원 후보, 시장 후보와 함께 편대, 함대가 되어서 이번 지방선거를 승리로 이끌어낼 것입니다. 윤병태 후보 함께 싸우는 우리 민주당의 자랑스러운 후보들을 한 분 한 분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재태 도의원 후보 여러분들에게 큰 박수로 소개올리겠습니다. 최명수 도의원 후보에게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도의원 후보입니다. 나주의 젊은 청년 후보 김호진 후보입니다. 시의원 후보입니다. 김혜원 후보입니다. 라선거구의 시의원 후보는 세 분입니다. 김정숙 후보님 함께 하셨습니다. 김관영 후보도 함께했습니다. 박동민 후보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선거구에는 두 분의 후보가 계십니다. 이상만 후보 함께하셨습니다. 정광석 후보입니다. 라선거구도 두 분의 후보가 뛰고 있습니다. 청년 후보 홍경섭 후보입니다. 영산고 출신 이재남 후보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빛가람 지역 마산거구에 네 분의 후보가 함께 뛰고 있습니다. 함께 꼭 당선시켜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박성은 후보 소개 올리겠습니다. 네, 지역구의 여성 후보 두 입니다. 꼭 좀 당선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김명선 청년 후보입니다. 네, 김여름의 청년의 힘을 꼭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김강정 후보입니다. 한전 본사노조 위원장 출신으로 우리에게 함께하게 됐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박서준 후보입니다. 아직 참석하지 않았지만 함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례대표 두 분 후보를 소개하겠습니다. 저희는 정말 우리 당직자로서 여성을 대표하는 여성정치 대변인 조영미 후보를 우리 비례대표 1번 후보로 선정했습니다. 두 번째 비례대표 후보입니다. 청년 후보로서 사회복지사 그리고 사회복지 분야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청년 후보 최정기 후보입니다. 여러분, 나주 민주당 만세! 나주시 만세! 윤병태 만세! 모든 후보 승리 만세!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더불어민주당 윤병태 나주시장 후보 선거사무소 개소식 및 나주 대천안 선거위 출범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